안녕하세요. 디저트클래스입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초콜릿을 녹이고 녹차 가루를 섞어주세요. 녹일 때는 중탕이나 전자레인지에 녹여주시면 됩니다. 가루가 잘 섞이면 따뜻하게 데운 우유를 섞어주세요. 찬 우유를 넣으면 초콜릿이 굳어버리겠죠. 그럼 섞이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버터까지 넣고 잘 섞어줍니다. 아몬드 파우더와 분당을 채쳐 준비해주세요. 사용하기 전에 한 번 더 채쳐 줄 거예요. 난황과 난백을 분리합니다. 마카롱의 성패는 머랭에 달려 있습니다. 매우 집중해서 만들어 주세요. 첫 번째 설탕은 이렇게 맥주 거품처럼 생겼을 때 넣어줍니다. 설탕과 색소는 함께 넣어주세요. 두 번째 설탕은 거품이 어느 정도 사라지고 광택이 날 때가 포인트입니다. 머랭은 최대한 단단하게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루를 섞을 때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인트를 잘 모르시면 최대한 단단히 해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아몬드 파우더와 분당을 한 번 더 채쳐 머랭과 섞어주세요. 뭉치지 않게 바닥과 벽까지 골고루 섞어주세요.
가루가 사라지면 벽면에 바르듯 섞어주세요. 머랭이 어느 정도 죽으며 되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만약 머랭을 덜 올리셨다면 반죽이 물처럼 돼 있을 거예요. 그럼 다시 만드셔야 합니다. 구워도 소용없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반죽을 일정한 간격으로 짜주세요. 반죽의 완성 포인트는 광택, 약간의 흘러내림, 그리고 매끈한 표면입니다. 만약 반대로 반죽이 너무 단단하다면 짜는 과정에서 자국이 남습니다. 매끈한 모양이 나오지 않아요. 바닥에 살짝 내리쳐 모양을 정리해 주세요. 20에서 30분 후 손에 묻어나지 않도록 건조시킨 후 오븐에 굽습니다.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끈함과 아름다움을. 먼저 150도씨 예열 오븐에 5분 구워줍니다. 그 후 140도씨로 낮춰 12분 정도 구워주세요. 마카롱이 완전히 식은 뒤 크기에 맞춰준 후 필링을 짜고 샌드에 완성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